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 많이 많이.
지금 앞에서 이제 연습하러 가야 된다고.
맞아요.
아, 저 할 말 하나만 해도 돼요?
아, 두 개.
곧 생일이에요. 근데 곧 생일인데 아니야, 그게 아니고 아니야, 아니야, 알겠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인데 우리가 그때 태국에 있잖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가기 전에 그렇다고요.
내일 내일
뭔지 알겠다.
우리 네.
동호와 재밌는 시간 우리 러브 여러분들 보내시고요.
네. 재밌게.
내일 재밌게 놀아요.
내일 재밌게 놀아요.
빨리 가야 되는데 우리 동호가 뚝섬에 온답니다. 아, 뚝섬? 아니, 그니까 지금 정확한 위치가 안 나왔거든요? 근데 아, 물이 있고
그 뒤에 물이 있고
소풍을 할 수 있고
조금 공원 이런 느낌.
요즘에 거기서 이제 많이들 돗자리 깔고 쉬시더라고요.
저녁 6시나 7시쯤 해질 무렵에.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질 때.
아, 그때가 좋다.
저녁쯤.
그때가 좀.
잠시만요. <laughs> 벌써 가? 왜 아닐 것 같지 여기가? <laughs> 아, 진짜 너무 덥다. 여기는 아닐 것 같은데. 아닌가? 맞나? 어머, 어떡해. 뜯어짐. 진짜 아무도 없어. 와, 진짜 여기 아니면, 반포지구거든요?
근데 주위 사람들이 다 반포지구라고 하는데 진짜 여기였으면 좋겠는데 <laughs> 내 생각도 반포지구. 존버가 답이에요. 존버가. 존버가 답이야. 어쩔 수가 없어. 존버가 답입니다. 비주얼 빨리 떠주세요. <laughs> 진짜 오늘 동호 앞에서 못 보면 진짜 난 울지도 몰라. 아, 진짜.
진짜 딱 피셜 뜨자마자
끼링 하고 <gasps> 이러고 <gasps> 세상에 반포지구 빨리 가자 이러고 빨리 가야지.
아.
아, 저 자리 좋겠죠? 아. 진짜 맛있어. 나도.
포스트 그거 현관문에 붙여놓고.
맞아. 여러분, 제가 진짜 유명하신 유튜버 한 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누구일까요? 소방님 만났어.
아, 너무 덥지 않아요? 진짜? 아, 너무 더운데요? 아, 진짜. 진짜 너무 덥지 않아요?
<laughs> 아, 나 진짜 땀났어, 진짜.
드릴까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사주셨습니다.
너무 더워. 와, 진짜 너무 덥다.
오, 센스 있어. <laughs> 와, 진짜 많다. 백인사님 어서 오세요. 빨리. 얼마 안 남았어. 언제 오시나 왕자님.
안에 계신 분들, 앞에 앉아 계신 분들도 이제 일어나겠습니다. 뒤에 스탠딩 구역에서 진행을 위해서 개인 멘트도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앉으십니다. 자리에 정숙 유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숙이 어떻게 되지? 지금 이 상황이.
갈게요.
아니, 일단 오케이, 오케이.
사랑한다고.
갑자기?
야, 머리 왜? 머리 왜?
안녕하세요.
와, 오늘 왜 이렇게 이뻐?
와. 안녕하세요. 안 보여요? 여기 대본이 있네. 네. 딱히 없어도 될 것 같네요. 네. 여기 뭐 보면은 일단 인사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뉴이스트 백호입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작년에는 제가 노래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노래보다는 뭔가 얘기를 좀 나누고 싶었어요. 네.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고 좀 하고 싶었는데 올해도 엄청 많이 와주셨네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왜 그래요? 어? 왜? 아, 뭐 별일 있는 건 아니죠? 네, 다행이네요. 아, 케이크 불어요? 케이크 있어요? 아, 케이크 있네요? 와. 아, 어떻게, 이거 내가 들어요? 스푼즈에서 보내준 거. 고맙습니다. 아, 타임? 아, 포토 타임을 해야 돼. 아. 네. 에? 뭐? 아, 이거 한 번 더 찍는데요. Q&A 시간. 네, 첫 번째 키워드 백호의 탄생. 백호의 태몽과 태명은? 제가 안 그래도 이거를 궁금해서 엄마한테 물어봤었거든요. 일단 태몽은 까먹었대요. 네, 그리고 태명? 이거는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태명이 있었을까요? 네? 네. 태명 다 알아요? 전화하라고요? 어? 아, 돌잡이. 아, 이것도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물어봤는데요. 돈 잡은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하시네요. 질문은 백호는 생일 때마다 이것만은 꼭 했다 하는 것이 있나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딱 하나 기억나는 건 어릴 때 초등학교 다닐 때 그냥 집에서 짜장면 시켜 먹는 거? 그거 말고는 어렸을 때 기억나는, 에? 그게 인싸예요? 막 갖다 붙이는 것 같은데, 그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네요. 자, 꼬집하트, 깨물하트. 이게 꼬집하트죠? 네. 깨무는 건 네. 흥!
자, 뭐 더 궁금한 거 있어요? 뭐라고요? 날개가 어떻게 됐다고요? 날개 제거 수술? 받았는데 어떠냐고? 아, 그러게요. 이따가 없으니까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 아? 돈 번호? 계좌번호를 알려달라고요? 왜 보이스피싱이에요? 왜?
마신 걸로. 마신 걸로. 마신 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른 척 할게요!
노래, 아, 비밀로 한다고요?
네!
저는 그 비밀이 지켜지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없앨게! 백수야, 백수!
진짜 너무,
나 백수야!
아, 진짜 다들 너무 웃게 되네요. <laughs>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안녕.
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